저는 느릿느릿하고 덤벙대는 일이 많습니다. 천하태평한 성격 탓에 살면서 크고 작은 손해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녀는 나보다 나를 걱정해주고 착한 말로 꾸짖어 주었습니다. 나보다 나를 걱정해주는 그녀를 안심시켜주려 나의 태도를 정돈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일에 걱정하고 작은 일에 행복해하는 소박한 그녀를 위해 삶의 곳곳에 사소한 행복을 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대답은 해줘야지. 내가 물어봤잖아.
남편이 데려가요.
<laughs>
저는 몸집에 맞지 않게 간도 콩알만하여 모진 세상에서 뒤통수 맞지 않도록 등 뒤에 뾰족한 가시를 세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중 가시 대신 따뜻하고 단단한 등껍질을 얹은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의 넓은 등에 기대어 한숨 돌려보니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느긋한 그를 위해 삶의 곳곳에 여백을 만들어 함께 쉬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속도에 맞게 작은 행복에 함께 웃고 슬픔에 함께 토닥이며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저희의 결혼을 축복하러 와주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2년 9월 3일 신랑 김동주,
신부 이주아.